또 의원총회를 하게 되면은 지금 결론이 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서로 간의 의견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갈등이나 분쟁이 있는 것처럼 비칠 소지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오후 의총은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원내대표, 신임 원내대표단이 선출 중에 있습니다. 16일 날 선출될 예정인데 현재 지금 논의 중인, 의총에서 논의 중인 이 안건들은 의결로서 단기간에 끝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논의를 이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퇴임하는 원내 지도부가 이걸 가지고 계속 논의한다라는 것은 큰 의미도 없고 또 신임 지도부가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신임 지도부가 이러한 논의를 이어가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의총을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네, 질문하시죠.
총리님, 그러면 김용태 위원장 거취에 관한 결론이 이번 주 안에 나기 어려워서 의총을 취소했다, 이렇게 이해해도 무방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의원님들이 의사들을 표현을 하셨고 이거는 의결로서 이렇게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임기는 6월 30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거취를 결단하지 않는다면 6월 30일까지 임기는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논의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했고 의사 표현들은 이미 의원들의 의사 표현들은 충분히 전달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재선 의원들이, 제가 재선 의원들 일부는 또 임기 연장, 그러니까 전대 8월달 뭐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의총에서도 실제로 여러 의견들이 오가고 의견이 엇갈렸던 걸로 아는데, 지금 그런 논의장을 아예 막아버리고 신임 원내대표한테 지도부한테 이렇게 한다는 거는 약간 다른 의견들을 다 막는 거 아닐까요?
그 의견을 막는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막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아까 신임 원내 지도부가 이 논의는 계속 이어갈 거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재선 의원님들이 비대위원장 임기 연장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은 의견 표명일 수도 있지만은 우리 당헌 당규 해석상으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당헌 당규 해석상으로는 6월 30일 임기가 끝나면은 그러면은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 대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 대행을 하면서 동시에 수행을 할 것인지 또는 비대위원장을 임명을 할 것인지는 신임 원내대표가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상황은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되는 것이 우리 당헌 당규에 맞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총리, 그러면 지금 원내지도부에서는 비상대책위원장 중심으로 나오는 그 개혁 관련 이야기들이 지금 국민의힘과 관련된 주요 이슈가 되는 거에 대해서도 좀 옳지 않다고 보고 계신 건가요?
옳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것이 국민들께 계속해서 갈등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어제 오늘 우려를 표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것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참고를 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의총을 취소하기로 한 것입니다.
의원님 혹시 아까 이제 비대위원장이 그 탄핵 당론 무효와 관련 이제 호소문도 의원들께 보냈던데 이게 비대위원장하고는 사전에 좀 의총 취소가 협의가 됐던 건가요?
뭘 협의했나요?
의총 취소 관련해서 사전에 좀 얘기.
의총 취소는 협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의총 취소는 원내 지도부 차원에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비대위원장 명의의 그 호소문 보낸 그 부분에 있어서는 원내 행정국에 협조를 요청을 했고 비대위원장이 그래서 원내대표가 그걸 보내주는 것이 원내 행정국에서 발송해주는 것을 승낙을 했고 그래서 발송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 의총 자체가 안건이 개혁안과 김 위원장의 거취 논란 이게 중심이었는데 사전에 어떤 협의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요?
그 의총의 취소 여부는 원내 지도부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다 모든 의원님들과 다 상의해서 결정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또 똑같은 말씀이신데 이 논의의 장을 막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의총에서 계속해서 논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같은 얘기가 반복될 뿐입니다. 근본적으로 선거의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장이 즉시 사퇴하는 것이 맞느냐, 그 다음에 임기를 6월 30일까지 보장을 해줘야 되느냐, 또는 그 이후에 비대위원장도 김용태 비대위원장에 맡겨야 되느냐, 이 크게 세 가지를 가지고 계속 쳇바퀴 돌듯이 얘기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의총에서 계속 논의하는 것보다는 신임 원내대표가 선출된다면은 신임 원내대표와 비대위원장이 서로 상의를 해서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낫다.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원내대표께서 사의를 표명하시고 대외적인 이 활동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계속 논의를 하고 뭐 결정은 아니겠지만 그런 논의를 이어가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새 원내대표 선출하는 16일 전까지는 당 차원에서 의원총회를 따로 개최할 생각은 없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 사이에 특별한 상황이 생겨서 의총을 개최해야 될 상황이 생긴다라면은 개최할 수도 있겠죠.
그 당내에서 신임
잠깐만요. 혼자서 너무 많이 질문을 하시네요. 다른 분들한테 기회를 좀 주는 게 좋지 않겠어요?
신임 원내대표단은 지금 선출 중인가요? 신임 원내대표단은 지금 선출 중인가요?
아니죠. 그 신임 원내대표는 16일에 선출이 되어야지. 16일에 선출되면 그 이후로 신임 원내대표가 이제 신임 원내 부대표단을 꾸리게 되는 것이죠.
형님, 당 내부에서 위헌정당 해산 심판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이실까요?
당 내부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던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당 내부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위헌정당이 우리가 위헌정당이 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민주당에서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우는 것이지 설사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당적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계엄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국민의힘이 위헌정당이 된다면 그거는 완전히 새로운 희한한 연좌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법리 해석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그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그 원내대표 선거 전에 뭐 의총 개최를 요구하시면 좀 받아들이시거나 뭐 논의할 수 있나요?
그 의원총회를 요청할 수 있는 그 요건을 갖춘 그 의원총회 요청이라면은 열 수가 있겠죠.
근데 신임 원내 지도부가 이 부분을 논의하는 거에 대해서 당내에서도 의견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결정을 해도 되는 건가요?
신임 원내 지도부가 어떻게?
당 개혁안이나 이런 걸 모두 다 신임 원내 지도부가 논의하는 거에 대해서도 의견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의견이 갈릴 때는 지도부가 결정을 해야지. 의견이 갈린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고 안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의총을 열었던 거 아닌가요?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의총에서 충분히 저희들이 논의를 했고, 그게 의총에서의 의결사항 같으면은 거기 계속 논의해서 결론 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의결사항이 될 수가 없는 사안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논의한 것으로도 충분히 의견이 전달됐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의총을 신임원내 지도부가 선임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저는 이 논의 자체를 끝낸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지도 않을 겁니다.